반갑습니다.
자, 오늘 그 이 합창단 소리를 너무 거룩하게 들어서 여운이 좀 남는 것 같아요. 아, 우리가 십 개월 됐다고 그러는데, 아, 이게 연습할 때는 굉장히 힘듭니다. 이게 아, 뭐 사람이 적네 많네 뭐 여러 가지 그 어려움이 많죠. 이제 이건 나타난 꽃과 같이 활짝 핀 모습만 아, 본, 보니까 다 쉬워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 중간 과정은 다 힘듭니다. 세상 살아가는 것도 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이렇게 결과만 놓고 볼 때는 뭐 아무 어려움이 없는 것 같지만 아, 막상 살아보면 쉬운 일이 없어요. 예? 아, 하다못해 뭐 요새 밭에 상추 하나 키우는 것도 아, 씨만 뿌려놓으면 다 잘 될 줄 알았더니 아이, 그것도 아니에요. 보니까 그 수국도 아이, 그 예쁜 수국 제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주도 가면 도로에 수국이 막 그냥 지천으로 있어가지고 아이, 저놈 뭐 지 알아서 잘 크는구나 했는데 막상 우리 그 꽃밭에 심어놓고 보니까 그냥 새까맣게 타들어가고 아, 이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네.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쉽지 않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한다는 거죠. 또 그 어려움을 이겨낼 때 인간은 인간의 의식이 성장하고 영혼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것 같아요. 자, 오늘 부처님오신날, 제가 살아오면서 부처님오신날 비 온 기억이 없는데 오늘 처음 온 것 같아요. 뭐 언제 온 적이 있나요? 잠깐 내가 달나라 갔다 온 때 빼놓고는 아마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저는 오히려 비 내리니까 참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비 내리면 어떤 사람은 비 안 맞으려는 사람이 있고, 저는 비 조금 오면 비 잘 맞습니다. 비 맞으면 나름대로 그 운치가 있지 않나요? 그 생각하기 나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그 흥국사도 처음 이제 가게 돼서 그 앉아서 그 약사전 뒤에 그 내리는 비가 아, 너무 좋은 거예요. 응? 그 법우라고 그러잖아요. 법우. 이게 비, 비, 이 물이라는 게 물 없으면 살 수 있나요? 만물이 생장하는데 물이 필수적이듯이 그 감로수, 관세음보살이 이렇게 우리한테 어떤 복을 주고 병을 치료할 때 감로수를 이렇게 주지 않습니까? 그것도 물이에요.
그리고 하늘이 지금 대자연이 만물을 살리기 위한 기운으로 보여주는 것이 물이죠. 또 햇살이죠. 물과 불이에요. 물과 불이 정반대지만 때와 곳과 상황에 맞게 잘 쓰면 꼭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물, 저, 비가 안 오면 아이, 아침 저녁으로 그 물 주는 것도 이것도 귀찮아요. 생각보다 <laughs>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바로 옆에 수도꼭지가 없으니까 아, 그러지 않, 그 조금 쉽지 않지만, 아, 그래도 또 물을 줄 때 너무 행복한 거지, 행복하잖아요. 그래서 이 자연에서 내리는 이 비도 소중하지만 우리 이 공부인한테 더욱 소중한 것은 법입니다. 법의 비가 내려야 돼요. 우리 가슴에 마음에 이 법의 비가 내려서 그 가물었던 내 이 영혼의 이 텃밭을 촉촉히 적셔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그 스스로 이 법의 비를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이 찬송가에 이 나오는 이 가사가 제가 열여덟 살 때 그 이 노래를 배웠는데 지금도 안 잊어, 안 잊어져요. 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릴 때, 가물어 메마른 땅에 물이 내리면 그냥 그 비가 얼마나 그냥 쏙쏙 스폰지보다 더 빨리 받아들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제가 매일 늘 자성, 자성자리를 알아야 된다. 이론상의 진리가 곧 자성이고 우주 대자연에도 이 허공으로 존재하시고 내 몸 안에 이 허공으로 자성불이 존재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 안의 자성과 내 외면의 자성을 연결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대중 잡는 이 공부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것을, 그것은 이미 다 주어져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만든 게 하나도 없어요. 본래부터 있었던 거예요. 그냥 발견하면 돼요. 그래서 그걸 발견해서 수호하는 거죠. 심신을 수호하는 거예요. 지키고 보호하는 거죠. 그걸 그냥 표현하기 위해서 양성이라니까 뭘 기른다고 생각하는데 기를 것도 없어요. 그냥 본래부터 있는 것을 발견하면 됩니다. 견성이죠. 그 견성된 상태를 유지한다는 의미가 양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제 부처님오신날 몇 년 동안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어요. 뭐 관등을 왜 해야 되는가, 뭐 응? 부처님은 뭘, 무엇을 깨치셨는가 여러 가지 얘기를 드렸는데, 제가 오늘 그 연말을 하다가 갑자기 견명성 오도라는 말이 이 갑자기 떠올랐어요. 그 서울의 명성여중 명성여고 있죠?
몰라요? 아, 그 학교가 바로 그거예요. 밝을 명자에 별성자예요. 부처님께서 이 빛나는 아, 이 새벽에 빛나는 별을 보시고 도를 깨치셨다. 그래서 거기서 명성이란 말이 나온 거죠. 밝을 명자, 빛성자. 그래서 빛나는 별을 보고 도를 깨치셨다. 이 견명성 오도가 생각납니다. 사실 부처님 오신 날은 성도를 기념하는 날은 아니에요. 부처님이 깨달은 날은 십이월 오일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오늘은 사실 부처님이 탄생하신 날이에요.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고, 그러니까 과거의 종교들은 그 교조가 탄생하신 날을 기념을 했는데, 우리 대종사님께서는 본인 탄생하신 날은 말씀을 안 하시고 본인이 깨달으신 날을 기점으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뭐 부처님이나 예수님 오신 날이 결국은 깨달음이 중점이 돼야지 오신 곳에 대해서 뭐 큰 의미를 우리가 부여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처님이 무엇을 어떻게 깨달으셨을까? 그래서 이제 대종경 서품에 보면 대종사님께서 뭐라 이제 깨달으신 후에 과거 경주의 열람, 경전을 다 열람하셨어요. 그래서 이 뭐 성경도 보시고 금강경도 보시고 뭐 여러 가지 그 도교의 경전도 보시고 말씀하시기를, 응? 다 이미 이전 성인들이 다 도를 깨치셨구나, 그것을 인정을 하셨어요. 그런데 부처님은 그 성인들 중에 성인이다, 성중성이다 하셨어요. 대종사님이 이제 판단해 보실 때, 그래서 그 이유를 과거 내가 발심한 동기, 응? 발심, 발심이 중요하죠. 이 내가 뭐를 해봐야겠다고 마음을 먹는, 먹어야 그 다음에 어떤 행동으로 옮겨질 거 아닙니까? 발심한 동기로부터 도를 얻은 경로를 돌아본다면 과거 부처님의 말씀과 행적에 부합, 딱 맞는 바가 많으므로 나의 연원을 부처님에게 정하노라 하시고, 장차 회상을 여실 때에도 불법으로 주체를 삼아 완전무결한 큰 회상을 이 세상에 건설하리라, 그렇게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 그러면 왜 불법이 다른 교법보다 뛰어나냐? 그 이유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다 종교의 경전 성현들이 그 진리를 얘기했지만 불법은 네 가지가 더 뛰어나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가 뭐였습니까? 참된 뭐를 밝혔어요? 뭐, 뭐 참된 땡땡의 원리를 밝히고, 뭐를 밝혔어요? 성품의 원리를 밝혔다고 그랬잖아요. 그 성품이 내 안에 있으면 뭐라고, 뭐라고 한다고요? 자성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참된 자성의 원리를 밝혔다, 이렇게 되겠죠. 성품의 원리를 밝혔어요. 그 다음에 인과의 이치를 드러냈죠. 아니, 생사의 큰 일을 해결해 주셨어요. 생사대사라고 그러는 생사의 큰 일을 해결해 주시고, 세 번째로 인과의 이치를 드러내고 수행의 길을 갖추었다. 그러니까 인과의 이치와 수행의 길은 현상세계에 대한 아, 처방이죠. 그리고 성품과 생사는 우리가 말하는 그 없는 자리에 대한 답이에요. 그 네 가지를 완벽하게 다 갖춘 교법이 불법이기 때문에 앞으로 회상을 열 때 불법으로 주체를 삼겠다. 그런데 그 불법으로 주체를 삼되 과거에 이제 좀 뭐 원만하지 못했던 거, 또 이 빛이 흐려졌던 것들을 다 보완을 해서 완전 무결한 큰 회상을 이 세상에 건설하겠다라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처님께서 도를 깨실 때 상황을 한번 잠깐 보면 그 견명성 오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빛나는 별을 보고 도를 깨시셨는데, 어, 보리수 나무 아래에서 이제 부처님께서 육 년 고행을 하시는데 육 년 동안 내리 뭐 그, 그 보리수 나무에 있었던 건 아니고 처음에는 선정을 구하는 스승한테 도를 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또 다른 수행 두 분의 스승 밑에서 도를 구해가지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냥, 그냥 무의 경지에는 이미 도달을 했어요. 그랬는데 그 스승들이 아, 여기서 나랑 같이 응? 그 이, 이, 이 사업을 하자고 계속 권유를 했지만 부처님께서는 그것을 거절하셨습니다. 왜? 본인의 근본 의심은 생사대사의 큰 의심이었어요. 발심한 동기가. 우리가 말한 동문, 서문, 남문, 북문을 갈 때 생노, 병사의 고통에서 헤매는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이거를 구제할 것인가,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고민이 뭐, 어, 없다고만 하는 그 자리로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것을 다 버리고 이제 홀로 그 보리소나무 아래에서 고행을 하신 거죠. 그 대종사님의 그 구도 과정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대종사님도 처음에 자연현상에 대한 의문을 품으시고 그 다음에 인간사에 대한 의문을 품으셔가지고 결국은 어, 그 발심한 동기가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중간에 이제 우리 대종사님은 우리가 뭐 산신을 만나기 위해서 그러니까 타력적으로 구했죠. 탄신을 만나기 위해서도 음, 고행 저 산상기도도 해보고 또 스승을 찾아서 막 헤매기도 하셨어요. 근데 결국은 이십 세 넘어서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 모든 것을 다 놓아버리고 그냥 스스로 자기가 자기에게 묻고 자기가 답하는 이 자문자답의 자각수행을 하신 것이죠. 부처님도 똑같이 그 과정을 겪으셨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날 이제 깨닫는 날, 이것도 이제 부처님께서 밤하늘을 보니까 밤하늘이 칠흑같이 어두워요. 깜깜해. 지금같이 뭐 전등, 가로등도 없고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옛날에는 정말 우리 어렸을 때 시골에 아무것도 없을 때 그 달도 없는 때는 정말 이 한 치 앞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그 깜깜한 그 밤에 하늘을 보면 보이는 게 뭡니까? 별밖에 없어. 별 볼 일이 있는 거죠, 그때는. 별 볼 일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 깜깜할수록 그 별이 빛났겠죠. 그 반짝이는 별을 보고 부처님께서 도를 깨치셨단 말이에요. 깨치셨습니까? 그 밤하늘의 별 보신 적 없어요? 나는 그렇게 많이 봤는데 왜 못 깨쳤을까요? 오늘 밤에 한번 다시, 이 요새는 별이 빛이 안 나서 그런가 좀 희미해져서 그런가요? 어쨌든 한번 다시 보십시오. 다시 보시면 깨치셔야 맞죠. 자, 그것은 무엇을 뜻할까요? 또 우리 대종사님도 그 교사에 보면 새벽별을 보시고 깨치셨어요. 그 뭐라고 썼냐면 천구백십육 년 사월 이십팔 일 새벽에 전에 없던 새로운 기운이 있으므로 밖에 나가 사면을 살펴보시니 천기가 심히 청랑하고 별과 별이 교교한지라 그랬어요. 그 이 밤하늘의 별과 별이 반짝이는 것들이 교교하다는 건 뭐예요? 서로 막 사귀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을 별을 보고서는 이렇게 필이 딱 오신 거예요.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그 별이 예사롭지 않은 별로 보인 것이죠. 그냥 맨날 보던 아, 그 별이 저, 저, 그 별이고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 이게 아니고 그 별이 아, 이거구나. 깜깜한 허공, 허공에 그 하늘에 별이 빛났다는 요것이 진리구나, 진리라는 것을 깨친 거예요. 그러면 알아들으셔야 되는데, 일원상의 진리에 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일원은 우주만유의 본원이며 제불재성의 시민이며 일체중생의 본성이다. 이렇게 대전제를 하시고, 대소유무의 분별이 있는 자리요, 없는 자리? 없는 자리요. 껌껌한 자리요. 분별이 없다는 껌껌한 거죠. 그림으로 따지면. 어, 생멸거래의 변함이 없는 자리요. 껌껌한 거죠. 그 자리란 말이에요. 저 천도법문에서는 뭐랬어요? 한 이름도 없고, 한 이름도 없고 그러셔야죠. 한 이름도, 한 형상도, 가고 오는 것도, 죽고 나는 것도. 그러니까 죽고 나는 건 생사, 가고 오는 건 거래. 한 이름 한 형상은 언어명상, 언어명상, 거래, 생사, 부처와 중생도 없고, 조사와 제불조사, 범부중생도 없고, 또 없다 그러니까 허무와 적멸에 빠질까 봐 허무와 적멸도 없어. 또 없다는 말도 없는 거야. 지금 말로 하는 것이지 진짜 없는 자리는 사실 말로 할 수 없는 그 자리란 말이에요. 없다는 말도 또한 없는 것이요. 유도? 무도? 유도 아니고 무도 아니고 정말 깜깜해. 말 그대로 정말 칠흑같이 깜깜한 하늘이 그 자리란 말이에요. 자, 그 자리만 머물러 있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겠죠. 그냥 바보 멍청이지. 근데 어떻습니까? 그 깜깜한 밤하늘에 별 하나가 빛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 뭐라고 그랬어요? 그, 그 상태를 어려운 말로, 아, 이 텅 비고 고요하고 그 자리에서 어? 별이 비친 것을 알아차렸단 말이에요. 영지, 신령스럽게 알아차렸어요. 뭐를? 빛을. 한자로 쓰면 빛이 뭡니까? 광명이죠. 그래서 공적영지의 광명이라고 합니다. 공적영지의 광명을 따라서 대소유무의 분별이 나타나. 없는 자리에서 있는 자리로 이제 나타나는 거죠. 이 현상이 분명해. 너와 내가 분명하고, 응? 자타가 분명해. 그러시면 어떻습니까? 이미 없는 자리에서 이 빛을, 빛나는 별을 깨친 사람은 나와 너가 분명하지만 둘이 아니라는 자리를 안단 말이에요. 오늘 절에 가니까 뭐가 있었습니까? 불이, 불이문이 있었죠. 둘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날이, 그 말이. 요걸, 요 차이를 아셔야죠. 왜 굳이 불이문이라고 했을까요? 그냥 하나, 하나, 불이, 둘이 아니다라는 뜻은 뭐예요? 하나라는 뜻인데 하나라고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느 종교는 하나님이 하나라고 그거를 저 하지만 그건 뉘앙스가 다릅니다. 하나라고 하면 어 그러면 둘이 아니네, 상대적인 의미로 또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깜깜한 밤하늘에 빛나는 별을 본 사람이 어땠어요? 시간이 흐르면 꼭 새벽이야. 두 분 다 새벽에 깨쳐요. 그 새벽이 뭡니까? 그 깜깜해서 진짜 새벽 세 시가 되면 제일 어두워. 어둠이 제일 밤이 깊은데 거기서 이제 빛나는 별을 보고 잠시 후에 먼동이 트면 어떻게 됩니까? 깜깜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먼동이 트면 어? 앞산이 희미하게 보이다가 순간적으로 해가 뜨면은 이 만상이 쫙 펼쳐지는 거죠. 있는 그대로 다 보인단 말이에요. 그것이 이론상 진리에 대한 진리가 그, 그 과정을 언어로 썼을 뿐이에요. 어려운 말로 썼을 뿐이지 그림은 간단한 거예요. 깜깜한 밤하늘에 빛나는 별을 보고 먼동이 트니까 날이 밝았구나. 이것이 진리를 깨치는 과정입니다.
자, 그러면 왜 새벽별일까요? 자, 아까 말한 대로 새벽별은 공적영지의 광명이고, 또 우리 자성불은 텅 비어 있으니까 내 안에 이 허공으로 존재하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아, 비, 텅 비고 고요하면 왜 빛이 생기냐면, 자, 텅 비어지면 어떻습니까? 아무것도 없으면 그 집을 방을 청소할 때 있는 거 놔둔 상태에서 아무리 해봐야 안 깨끗해지죠. 다 없애면, 다 비워놓으면, 비워놓으면 깨끗해져. 그러지 않나요? 비웠기 때문에 깨, 이게 깨끗한 거예요. 비워, 비웠으면 깨끗해지고, 깨끗해지면 어떻게 됩니까? 빛이 나요, 안 나요? 내가 깨끗하게 해놓고 빛을 뭐 빛내는 약을 뿌리는 게 아니라 먼지를 닦아서 깨끗하게 하면 저절로 빛이 나는 거예요. 이치가. 응? 공적영지의 광명이 있다고 해서 없던 공적영지의 광명을 만드는 게 아니고, 그 어두웠던 마음이 이 빛나는 별을, 아하, 내 허공 속에서 자성불이 본래 자성불의 지혜 광명이라고 그러잖아요. 자성불의 광명이 본래부터 있었단 말이에요. 내가 어두웠던 먼지가 쌓여서 빛이 안 났을 뿐인데 그 흙은 검은 구름이 탁 걷혀지고 이 빛이 먼동이 딱 트면 저절로 밝아져요. 내가 어둠을 몰아낼 수 있나요? 밤하늘에 있는 그, 그 어둠을 몰아낼 수 있어요? 못, 못 몰아내죠. 자, 방에 들어왔습니다. 방이 깜깜해. 그 어둠을 몰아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둠 막 물러가라 하고 막 그 한바탕 유에프씨 그 전투를 벌일까요? 그래서 싸우면 어둠이 몰아, 몰아납니까? 물러갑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방 안에 깜깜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뭐예요? 어, 스위치 하나만 딱 켜면 어때요? 밝아지죠? 그러면 밝으면 어둠은 어디 갔어요? 그 빛 하나가 생기면 어둠은 저절로 사라진단 말이에요. 어둠하고 싸워서는 절대 이게 해결이 안 되고, 스위치를 켜서 밝음 빛이 들어오면 어둠은 저절로 사라진다는 거죠. 그래서 새벽별이 바로 그 스위치를 켰다 이 소리죠. 빛이 들어오게 했다 이 소리예요. 그 새벽별이 곧 먼동이 트기 바로 전이잖아요. 그러니까 초저녁별도 아니고, 응? 새벽별이에요. 새벽별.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진리 자체가 없고 없는 암흑의 하늘, 이걸 진공이라고 그러죠. 이 암흑의 하늘이 아무것도 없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중에서 그 있는 것이 무의와 자동적으로 생겨나 우주의 성주개공과 만물의 생로병사를 주재한다. 이게 천도법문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를 일원상의 진리에서는 공적영지의 광명이라 했습니다. 텅 비고 텅 비고 고요해. 고요합니다. 아무, 응? 아무 고요하다는 건 뭐예요? 생각이 다 끊어졌어요. 우리 심신작용으로 보면. 생각이 딱 끊어지면 고요하네. 고요하면 깨끗해. 깨끗하면 빛이 난다. 이, 이 이치가 여기에 있어요. 깨끗하기만 하면 빛이 나는 거예요. 빛을 억지로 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텅 비고 고요하게 하면, 또 그러면 고요하게 한다고 그래서 뭐 시끄러움을 싫어하고 고요만을 좋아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시끄러운 건 현상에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것은 이대로 놔두고 우리가 바깥에 있는 소, 소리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시끄러움에다 집중하는 게 아니라 내면의 고요함에, 바깥의 시끄러움과 내면의 고요함을 동시에 자각을 하는 거예요. 진리를 한편에 착하지 아니하고 양면을 동시에 관을 하게 되면 빛이 난다 이 말이에요. 요새 층간소음 한다고 소리 나면 그 소리 나는 소리에, 그 소리에만 집중하면 잠이 안 옵니다. 그리고 화가 납니다. 그래서 싸워가지고 요새는 뭐 심하면 요새 뭐 살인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 시끄러운 것은 나쁘다는 생각에 지금 걸려 있어요. 시끄러움과 고요함은 동전의 양면이에요. 양면을 다 보게 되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되는 거죠. 이 소리가, 시끄러운 소리를 플러스라 하면 고요함은 마이너스예요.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가 둘이 합하면 뭐가 됩니까? 제로가 되죠. 이 좌표상으로도 그렇잖아요. 플러스 마이너스 장관. 그 영이 영판 좋은 거예요. 그, 그 상태에 머무르는 게 제일 좋은 상태라는 거죠. 자, 밤하늘은 없는 자리고 새벽별은 공적영지의 광명을 상징합니다. 자, 우리가 심법에서 우리가 무엇을 깨쳤을 때, 뭔가를 이렇게 알아차릴 때 어떻게 됩니까? 아하 하고 무릎을 치는 순간이 있죠. 스스로. 이, 이 뇌에서 뭔가 이렇게 빛이 팍 이렇게 아하 하고 알아차리는 느낌, 그런 느낌 다 있으셨죠? 그게 공적영지의 광명이에요. 그 어려운 말로 얘기하면 그런 경험이 많을수록 영혼이 이제 완성에 가까워지는 거죠. 그 뇌에서 빛이 반짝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공적영지의 광명이다. 본래 갈마 있으니까, 본래부터 그것이 갈마져 있어요, 우리한테. 그것이 인과로 따지면 인이요. 인이니까 내가 공을 들여서 원, 어, 연, 연을 공을 들여야 돼. 공을 들이지 않으면 이게 안 되죠. 인과 연이 생기면 이제 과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한테 이 자성 불의 지혜광명이 본래 있다는 이 인은 이미 다 갖추어져 있어요. 부처님이나 중생이나 다 갖추어져 있어요. 일체 중생 개유불성이니까 우리가 할 일은 이제 연을 만드는 거죠. 그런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꽃밭에 꽃이 잘 클 수 있도록 그 조건을 만들어 줘야죠. 물이 부족하면 물을 주고, 물을 못 주면 비라도 내리게 하니까 오늘 비가 내렸으니까 이제 물 안 줘도 되겠죠. 비가 안 오면 물을 줘야죠.
그러면 깨달음의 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처님이나 대종사님께서 그 연을, 그 구두 과정이 다 연에 해당된다. 인연과의 연에 해당되는 것이죠. 그래서 부처님의 말씀과 행적에 부합되는 것은 앞에서 말씀을 드렸, 드렸습니다. 그래서 생로병사에 대한 의문, 인간사에 대한 의문으로 일체 생명을 구원하는, 구원하려는 동기가 같았어요. 생로병사의 생사의 고통에 헤매는 중생들을 건지시려고 새부처님, 대종사님 왜 오셨어요? 그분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부처님이란 말이에요. 도 얻은 경로 역시 초기에는 바깥에서 구하다가 나중에는 자수자각하신 것이 같습니다. 그래서 저 신앙적으로 얘기하면 부처님이, 우리 대종사님이 전신이 부처님이라고 볼 수 있고 부처님이 다시 이 세상에 오셨다고 생각해요. 저는 아마 그 부처님께서 중국에 오셔서 육조대사로 환생을 하셨고 또 우리나라에 오셔서는 옛날에 진묵대사로도 오시고 또 최수운 선생으로도 오시고 그 다음에 대종사님으로 오셨다고 저는 신앙적으로 믿고 있습니다. 그분이 둘이 아닌 분이에요. 하나라고 하는 표현보다 둘이 아니라는 게 맞죠. 왜? 그 시대와 지역에 따라 다 역할이 달랐잖아요. 근데 본래 영혼은 같은 영혼이라는 거죠. 그분이 그 윤회를 해서 다시 오셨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내 마음에 뭐 등을 밝히고, 그건, 그건 뭐 자성의 지혜 광명, 지혜의 등을, 이 연등을 어디에 달아야 되겠습니까? 이제 눈에 보이는 건 여기에 달았지만 사실은 내 안에 있는 자성의 그 등, 이것은 늘 켜져 있어요. 요 등을 아까 불을 켜니까 딱 이게 그랬듯이 내 안에 자성에 본래 있던 그 등을 늘 켜시고 늘 바라보시고 늘 흐뭇해하시는 우리 교도님들 되시기를 심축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